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디오 정보시대 박재효입니다. 유난히 코피가 자주 나는 분들 계시죠? 코피를 많이 흘리는 경우에는 허약 체질이거나 피로 때문이겠지라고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 코피의 원인은 다양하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차갑고 건조한 겨울철에는 코피 발생 빈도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라디오 정보시대 오늘 이비인후과 상담 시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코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도중에 상담 전화도 받습니다. 이비인후과 질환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광주 전화 삼백팔십삼 국에 구천구백구십삼 번, 삼백팔십삼 국에 구천구백구십사 번 이용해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상담은 휴대전화 샵 이팔칠공 번 누르고 궁금한 내용 메시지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용하는 문자 메시지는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오늘 이비인후과 상담을 위해서 최종선 이비인후과의 최종선 원장께서 나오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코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학창 시절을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예.
학창 시절에 밤샘 공부를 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막 코피를 <laughs> 흘린 적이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원장님도 그런 경험 있으세요?
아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코피 공부를 열심히 안 했나 봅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아마 그 자녀들이 밤샘 공부하다가 아, 아침에 코피를 흘리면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걸까요?
음, 그렇죠. 대개 보면 이제 우리 애들 애들이 저 우리 애들도 큰 둘째가 코피를 진짜 자주 흘렸어요.
네. 네.
자주 흘리다 보니까 이비인후과 의사 딸인데 <laughs> 본인 스스로 코를 이렇게 막고 있어요.
네.
자주 흘리다 보면.
네.
그래서 코피가 어떻게 보면 흔한 증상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이게 코피라기 나 코피는 어떻게 나냐면요. 이 코가 하는 일이 있어요. 첫 번째가 온도를 맞추는 역할을 해요.
네.
두 번째는 습도를 맞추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먼지를 걸러주고 뭐 바이러스 걸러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코 점막에는 점막 바로 입구에는 점막 아래쪽으로는 수많은 혈관들이 지나게 돼 있어요.
네.
지나기 때문에 온도가 밖에 차가운 온도 쉽게 온도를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를 통해서 공기가 내려가면 폐로 숨을 편하게 쉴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코에 하는 일이거든요.
네. 네.
근데 코의 점막에는 일반 혈관이 아니라 이 동맥 혈관, 아주 큰 혈관들이 점막 앞으로 지나가요.
네.
그러다 보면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손이 입구에 많이 닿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 앞에 쪽에 대부분 혈관이 큰 혈관들이 있단 말이에요. 온도를 빨리 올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혈관을 만지게 되면 일반적인 피는 이렇게 피는 조금 나오고 멈추지만 코 앞에 있는 혈관들은 큰 혈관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혈이 잘 안 돼요.
아.
그리고 양이 꽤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해줘야 된다는 건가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네, 일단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방송을 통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몸이 피곤할 때 이렇게 코피가 나게 되는데 피곤한 몸 상태와 관계없이 코피가 자주 난다면 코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고 하는데 코피는 왜 나는 건지 혹시 다른 질환으로 인한 코피가 났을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개 보면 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되게 어머니 부모님들 걱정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코피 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네.
그래서 코 자체가 문제 있는 경우는 가장 많은 코가 건조해지는 경우, 그래서 특히 감기를 걸린 다음에 비 점막에 점막에 염증이 오면 점막 안에 있는 혈관이 노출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코피 나는 경우.
네.
그래서 코에 공기가 흐름이 공기 흐름이 한쪽이만 일방적으로 많이 들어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확률적으로 많이 마르게 돼 있잖아요. 그거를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리고 코 안에가 이게 물혹 같은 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물혹 같은 게 있는 사람이면 아무리 자극을 많이 받다 보니까 코피가 날 확률이 있어요.
네. 아.
아주 드물지만 특히 젊은 애들 한쪽 코에만 심하게 코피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코 뒤쪽에가, 코 뒤쪽에 양성 혹 같은 거나 혹이 있거나 종양이 있는 경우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아, 혹이 있을 수 있다. 음.
그래서 재발되는 한쪽 코에 계속 이상한 코피가 난다 그러면 한 번쯤은 코 입구부터 해서 코 뒤쪽까지 내시경으로 확인하면 다 확인이 되거든요.
음. 네.
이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네.
전신적 질환을 나온 경우 어머님 제일 불안하세요. 아, 코피가 다른 피가 문제 있어 그러지 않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네.
되게 전신 질환에서 나타난 경우는 코피만 나는 게 아니라 잇몸에서도 피가 나요. 아, 이게 지혈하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
그리고 애들이 넘어지다 보면 이렇게 무릎 같은 멍이 잘 안 없어져요.
네.
자주 멍이 잘 일어나고 이런 경우는 혈액 검사를 통하면 쉽게 혈액을 응고시키는 그 능력이 떨어지는 걸 쉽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애가 혹시 뭔 일이 일어나지 않았나 이렇게 걱정하는 부모님이 되게 많아요.
네. 네. 빨리 검사 보-, 받으시면 바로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다고 해서 너무 무시는 하면 안 돼요.
음.
그리고 특히나 혈압 있는 분들이 있어요. 혈압 있는, 고혈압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코피가 나잖아요.
네.
그러면 지혈이 잘 안 돼요.
아.
어, 아주 지혈이 안 되는 이유는 이 혈관이 터져서 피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혈압이 높은 상태 혈관이 터지기 때문에 큰 혈관이 터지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 혈압이 조절이 되지 않는 이상 코피가 계속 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생명이 위험할 정도 코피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혈압이 있는 분들, 특히나 겨울에, 겨울에 혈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혈압 조절이 당연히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코를 건조한 환경을 만들면 점막이 얇아져요.
음. 네.
점막이 얇아지면 점막 안에 있는 혈관이 노출이 돼요.
네.
노출이 되면 이 동, 이 점막 안의 혈관은 단순히 모세혈관이 아니에요. 큰 동맥혈관이거든요. 얘가 노출이 되면 아주 심한 사람들 같은 고자리에서 막 그렇게 피가 한 일 미터까지 솟아날 정도로 심한 경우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혈압이 있는 분들, 특히나 또 우리가 항지혈제 같은 거 먹는 분들이 있어요. 뭐 아스피린이나 이런 먹는 분들 있잖아요.
네.
이런 분들은 코의 점막을 안 건들려고 노력을 하시고 점막이 건조 안 하게끔 노력하셔야 돼요.
음.
요즘 뭐 바이러스 때문에 말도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자주 만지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특히 애들은 이게 조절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주 만지다 보면 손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이 점막을 자극을 주고 점막을 자극하면 점막이 붓게 되고 부으면 그 아래에 있는 혈관이 노출돼요.
네.
노출되면 피가 쏟아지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기저질환을 갖고 있거나 이런 분들은 겨울이 되면 항상 아, 내가 코를 좀 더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되겠다. 좀 코를 좀 사랑하는 마음을 좀 가지셔야 돼요.
음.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잘 만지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고, 어, 요즘 정리를 해보자면은 나이 드신 분들, 특히 혈압 있는 분들 좀 겨울철에 코피 발생하지 않, 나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한쪽 코에서만 계속 코피가 난다면 혹시 이 코 안에 혹이 있는지 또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렇지.
특히 겨울철에 코피가 자주 나는 이유는 날씨가 건조하기 때문일까요?
그렇죠. 너무 건조해요. 그러지만 또 일하는 세-, 일상생활 자체가 또 많이 건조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 코 때문에 뭐 축농증 수술도 받아보고 그래서요. 코 때문에 너무 고생을 저도 많이 한 사람이라.
이비인후과 원장님께서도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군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러죠. 그래서 코가 소중한지를 알거든요.
예.
그래서 코는 진짜 단순하지만 중요한 거예요.
네.
첫 번째는 항상 온도를 맞춘다 했잖아요.
음.
두 번째는 습도를 맞춰요.
습도 조절.
세 번째는 코에 미-, 먼지나 이런 걸 걸러준 역할을 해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이러스 이런 거를 도와준 역할.
네.
또 하나 코에는 후각 기능, 후각 기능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코를, 코는 모든 시작이 관문이에요. 코를 거꾸로 얘기하면 코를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면 목이 편해져요.
음.
그래서 이게 아나운서 분들에게 성대를 많이 쓰신 분들은 코 관리 꼭 하라 그러시거든요.
네. 일단 코 관리를 해야 목 상태도 좋군요.
그렇죠. 이 콧물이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흐르거든요. 음. 이 물이 깨끗한 물이 목 안을 흐르게 되면 성대가 무리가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코 관리를 꾸준히 하는 것도 성대를 보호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그러면 후두가 보호가 되면 얘들 같은 경우는 기관지가 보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게 코를 보호해주면 후두가 보호되고, 후두가 보호, 보호가 되면 기관지가 보호돼요. 기관지가 보호가 되면 폐렴에 걸릴 확률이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게 단순한 원리지만 이게 중요한 원리거든요.
네.
그래서 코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어.
그래서 애들 같은 경우는 중이염이 잘 걸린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중이염이 걸린 애들은 코하고 귀하고 연결된 이관이 있거든요. 이 이관이 기능이 발달이 덜 돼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관 주변에 분비물이 깨끗해지면 깨끗해지면 깨끗해질수록 귀에 물이 잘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코만 관리만 잘해도 중이염이 되게 많이 좋아지는 게 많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코를 관리하는 거예요.
네.
코를 관리하는 것을 잘 배우시면 이 감기 어느 때 보면 치료 예방 효과도 좀 있단 말이에요.
네.
우리 손 씻는 것과 좀 똑같은 효과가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코는 가장 앞에 있잖아요.
음.
음, 가장 앞에 있다고 이 코가 무시를 하지 마시고 코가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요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는데 일단 코 관리를 좀 잘하시면 예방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음, 그렇죠. 음, 도방이 많죠. 예, 그렇죠.
네. 특히 겨울철에 코피가 많이 나기 때문에 병원에 겨울철에 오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코피가 자주 난다고 하는 경우에는 얼마나 많이 흘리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대개 보면 이제 코피를 자주 나오는 애들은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가볍게 누르면 지혈이 되거든요.
네.
하지만 이렇게 기저질환 있는 분, 혈압 있는 분들은 코피 양이 너무 많아요. 많다 보니까 실제로 지혈하지 않는 이상 지혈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코피가 난다 해서 너무 이렇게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한번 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 이비인후과 오시면 이렇게 한번 내시경을 보면요.
네.
이 노출된 혈관이 보여요. 이 점막 상태를 보면 점막이 건조하고 다 말라 있거든요. 말라 있고 안에 딱지가 많이 끼어 있어요.
음.
딱지 끼어 있는데 그 부분이 국소적 염증이 일어나요. 그러면 안에는 혈관이 이렇게 노출이 돼요.
네.
노출이 되면 조금만 자극을 받는다. 아침에 일어나서 쉽게 코를 세게 푸는 분들이 있어요. 습관적으로.
네.
그리고 코를 자주 만지시는 분들, 이렇게 푸는 분들은 이 얇은 점막이 터지게 되기 때문에 피가 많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혈이 안 된 경우는 이 노출된 혈관을 이렇게 살짝 국소, 국소로 마취를 하셔가지고 노출된 혈관만 이렇게 우리 전기 소작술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살짝 이렇게 지져주게 되면 이 혈관 이 위로 점막이 새살이 올라오면서 점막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코피가 양이 자주 너무 자주 나고 양이 많다 그러면 한 번쯤은 코 안의 상태를 확인해 봐야 돼요.
음. 아, 네.
그리고 코 안에 점막 상태가 이렇게 내시경 보면 아, 내가 이 코를 좀 관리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건조한 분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아, 코를 건조하는 방법을 좀 배우셔야 돼요.
네.
배워가지고 코를 건조하기만 안 하기만 해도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코가 진짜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코를 그렇죠.
네. 습도 조절이 중요하겠군요.
온도 습도 조절이 너무 중요해요.
예, 코피와는 조금 관련이 없는 얘기일 수도 있겠는데 그 요즘 그 마스크를 많은 분들이 쓰고 다니잖아요.
네.
네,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이 온도와 습도 조절에 도움이 됩니까?
음, 아, 도움이 됩니다.
아.
네, 이 온도 습도를 코 하는 일이 온도 습도를 맞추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이제 건조한 환경에 있으신 분들은 마스크 쓰는 건 코를 쉬게 하는 일이에요.
음.
그러면 코가 자기 스스로 치료하는 힘을 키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스크 쓰는 것은 본인 스스로한테도 도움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사용하는 것은 외부에서 보호하는 것도 있겠지만 보호의 온도와 습도를 맞춰주면 코가 좀 쉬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코가 쉬게 되면 목이 쉬게 되고 목이 쉬게 되면 후두가 쉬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쓰는 것도 본인에 도움이 돼요.
네.
그래서 아주 기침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그렇지 그런 분들은 주무실 때 항상 습도가 맞는 걸 확인해 보라 하거든요.
음.
습도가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돼야 돼요. 도저히 안 되겠다, 안 된다 그러면 이 공기에 잘 통하는 마스크가 있거든요. 이걸 좀 살짝 쓰고 자시면 건조 공기에 저녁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저녁에 기침이 확실히 덜 나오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온도 습도를 맞춰주는 게 코나 목을 도와주는 일을 해요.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계절이 변할 때는 크게 뭐 바이러스 감염이 없더라도 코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마스크 좀 써주는 게 코를 좀 이렇게 보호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군요. 라디오 정보시대 매주 목요일 건강상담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비인후과 상담해드립니다. 지금 문자 주신 분 계신데요. 잠시 후에 궁금한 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듣고 계시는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이십사 분입니다.
일 분 안에 궁금한 것이 풀립니다. 일 분 안에 답답함이 풀립니다. 월요일은 쉬워지는 법률, 화요일은 한방이 있는 한방, 수요일은 생활 속 민원정보, 목요일과 금요일은 내 몸의 건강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방송 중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광주전화 삼백팔십삼 구천구백구십삼 번, 삼백팔십삼 구천구백구십사 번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문자 메시지로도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샵 이팔칠공으로 상담 내용을 보내시면 전문가로부터 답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광주 제일 라디오, 라디오 정보시대와 함께하면 한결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네, 오늘 이비인후과 상담해드립니다. 저도 이 잠깐 쉴 때 이렇게 계속 물을 마셨는데 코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laughs> 네, 전화 상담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삼백팔십삼 국에 구천구백구십삼 번 전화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궁금한 점 말씀하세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나이가 육십오 세인데요.
예, 예, 선생님, 예.
예, 종종 코에서 심한 냄새가 나요.
네. 아, 그러세요?
예, 그래, 왜 그런가 싶어서 한번 문의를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따로 선생님 따로 이렇게 이비인후과에서 검사를 한번 해본 적 있으세요, 선생님?
아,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 없으세요?
예.
예, 그 뭐 코가 막히거나 이렇게 콧물이 막 뒤로 넘어온 느낌 좀 있으신가요, 선생님?
예, 그때 가끔 그럴 때도 있고, 그때 코, 뭐, 종종 아침으로 주로 그러거든요.
예, 예. 예, 그,
코에서 냄새가 심하게 날 때가 종종 있어요.
예, 예, 그러시죠, 선생님.
예.
그러면요, 이제 되게 이제 가장 많은 경우가 이 냄새가 난단 말은요, 코 안에 어떤 이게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예, 염증이 없는 부분도 냄새 나는 분이 있어요.
예.
후각을 다르게 느끼신 분도 있긴 한데, 선생님 코에 증상이 있으시고 코가 넘어온 증상이 있고 그러시니까요.
네.
자, 이비인후과 가시면 코 안에 이렇게 내시경을 보면 선생님이 코가 보여요.
네. 네.
코 안에 보이고 코 주변에 냄새를 맡는 부분이 코 천장 쪽에 있거든요, 선생님. 이 천장 주변에 이렇게 보면 이 염증 물 같은 게 좀 보이잖아요, 선생님.
네. 네.
이게 보이면 그 염증에 의해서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게 필요하면 얼굴 뭐 사진을 찍어본다는 등 그래서 혹시나 뭐 축농증이나 비염이나 아주 드물지만 코 안에 약간 진균성이라 해서 곰팡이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선생님.
네.
그래서 한번 근처 이비인후과에 가셔가지고 코 안에 한번 상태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것도, 그, 그,
예, 그래서 혹시 염증이 있으면 그 염증만 이렇게 해결하면 대부분 냄새는 없어집니다, 선생님.
아, 그것도 이제 병적인 것은 아닙니까, 그건?
음, 그 병적이 아닌 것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냄새를, 좋은 냄새를 맡아야 되는데 안 좋은 냄새를 매일 맡고 계시니까.
네, 염증이 있다는 것은 일단 그 병이 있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그 염증이 있으면 그 염증을 해결하시면 이게 냄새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코에 증상이 있는 거 보니까 코에 어떤
네.
음.
이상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네.
예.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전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코 안에 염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예, 염증이 뭐 저절로 치유되기는 어려운가요?
예. 근데 저절로 치유되는 경우도 있죠. 대부분 염증은 사람 몸의 면역이 올라오면 치유되는데 이렇게 만성으로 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아.
이게 드물지만 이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람 얼굴에는 작은 공기주머니가 있어요.
네.
이 공기주머니 안에가 염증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만성적으로. 이걸 만성 부비동염, 만성 축농증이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한쪽에만 냄새가 이렇게 심하게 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시는 분들은 이따가끔씩 보면 안에가 진균성 곰팡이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거든요. 그런 경우는 약물 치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아주 아주 드물지만 안에서 이렇게 작은 양성 혹 같은 것들이 자라서 염증이 일으킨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자주 이렇게 코가 증상이 일어나는 경우는 한 번쯤 확인해 보시기 좋아요.
네. 네, 그렇군요.
확인해 보고 필요하면 얼굴 사진 한 번 찍어 보셔가지고 축농증의 원인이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샵 이팔칠공 번으로 문자 주신 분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칠십 대 후반의 남성이신데 코 안쪽을 수술한 다음에 후각 기능을 상실하셨다고 하셨네요.
<laughs>
술, 담배도 안 하시고 다른 질환은 없다고 하셨는데 후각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고 싶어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그것이 이런 경우가 좀 안타까운 일이죠. 이제 후각신경은 이제 뇌신경이거든요.
네.
이게 뇌신경은 한번 이렇게 손상을 받으면 잘 돌아오지 않는데, 그래서 유일하게 후각신경만, 후각신경만 이 외부의 공, 밖으로 노출돼 있잖아요. 이게 머리에서 코로 빠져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후각신경은 이게 재생 능력이 조금 가지고 있어요. 이게 재생 능력이 조금이라도 좀 남아있으면 이렇게 시간 지나면서 회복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지만 후각신경 자체가 아예 없어지는 경우, 후각상피세포가 호흡상피세포로 변한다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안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후각신경을, 후각신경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지 우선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코를 우리가 신경이란 것은 어느 정도 자극을 계속 주다 보면 조금 이렇게 이 세포 분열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특히 후각신경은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코를 쭉 꾸준히 관리를 해보고 본인이 혹시나 냄새 맡을 수 있는 뭐가 있으면 자주 맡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후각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하루아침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아주 늦게는 뭐 일, 이 년 이상 이렇게 돌아온 사람, 그 다음에 돌아온 분도 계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괜찮은데 아주 없는 경우는 이게 안 돌아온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냄새를 자꾸 맡아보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후각신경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지 병원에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까?
네, 후각 검사를 하시면 되니까요.
예.
네.
문자 상담해드렸고요. 계속해서 삼백팔십삼 국에 구천구백구십삼 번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그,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예.
그, 그, 저, 아저씨가요, 이렇게 기관지 염증을 앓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그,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그 기관지 염증이 가족들이 전염될 수 있습니까?
여보세요? 전화 주신 분?
예.
네, 지금 전화기를 너무 가깝게 대고 말씀하셔서 알아듣기 어려운데요.
예. 예.
네네, 지금처럼 전화기를 약간 떨어뜨린 다음에
음, 음,
예, 예.
멀게 하시고 말씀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예, 예.
예.
이 아저씨가요, 이렇게 기관지 염증을 앓고 있는데요.
예, 예, 저, 예, 예. 예, 예, 예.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그, 이 기관지 염증이 가족들한테 전염될 수 있습니까?
아, <laughs> 되게 어머니 오래된 질환이세요, 어머니?
예, 예.
네, 되게 보면 전염이란 것은 되게 보면 이게 바이러스나 이런 것 때문에 전염이 돼요, 어머니.
예. 예.
그런 대부분 급성일 때 전염이 되거든요, 어머니.
예, 예.
이게 급성이 다 지난 경우는 되게 기관지염도 세균성도 있고 바이러스도 있고 과민성 후두염도 있고 과민성 기관지염도 있어요, 어머니.
예. 예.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는 어느 시간만 지나면 다 항체가 생기기 때문에 전염성은 없어요, 어머니.
예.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랫동안 갖고 있는 기관지염이면 되게 대부분 뭐 그런 경우에도 항생도 많이 안 쓰고 그러거든요, 어머니.
예. 예.
그래서 너무 주변에서 그 바이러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좀 따뜻하게 챙겨주시고 그러세요.
예.
기관지염이 그게 오래된 기관지염은 이 전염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어머니.
예. 기침도 하고 그러대요.
네, 전염은 안 되는군요.
음, 그렇죠. 기침을 할 수 있죠. 왜냐, 기침이란 것은 이 후두에서 우리가 폐를 보호하려고 온도 습도가 안 맞으면 기침을 해서 밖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
예. 예. 예.
이 병이 크게 있어도 기침하는 게 아니라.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전염은 안 된다고요?
마음을 좀 편하게 모죠. 그래도 뭐 아버님, 어머님 이렇게 옆에서 지켜주시고 그러셔야지. <laughs> 아버님이 그렇게 어머니 불안해하시면 아버님 더 미안하고 그러시잖아요.
예.
그래서 오래된 이런 만성 기관지염이나 이런 후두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바이러스나 세균성이 대부분보다 이게 기관지가 예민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아니기 때문에 전염성 거의 없어요, 어머니. 이게 너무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laughs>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
예, 예. 예, 예.
<laughs> 네.
네, 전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네, 네, 네.
네, 오늘 코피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겨울철에 이렇게 콧속도 건조해지기 때문에 손이 자주 가게 되고 코피로 이어지게 되는데 코피를 아무래도 자주 흘리게 되면 일상생활 하는 데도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이런 경우 치료를 따로 뭐 해줘야 되는가요?
네, 오늘 이렇게 오늘 좀 들으셨으니까 코를 이렇게 이게 코피를 관리하는 법 좀 가르쳐 드릴게요.
어, 어떻습니까? <laughs> 예.
이 코는 대부분 앞에서 피가 나요.
네.
그러니까 손가락이 닿는 부위에서 피가 나는 거거든요. 구십 퍼센트 여기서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 그 수액을 맞잖아요. 수액을 맞을 때 수액을 빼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주사를 뺀 자리를 꾹 누르잖아요.
네.
오 분 이상 꾹 누르게 돼 있잖아요.
네.
누르면 지혈이 되잖아요. 코피도 마찬가지예요. 이 코피가 나오는 부위가, 나오는 부위가 비중격이라 하거든요. 양쪽 코를 이렇게 가로막는 막이 있어요. 대부분 그 막에서 피가 나요. 그것도 손가락이 닿는 부위 안에서 피가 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에 히포크라테스가 처음으로 코피를 만든 방법을 개발을 했어요. 이분이 대단하신 분이죠.
네.
그분이 이 피가 나는 분이 비중격에도 피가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지 말고 솜 있잖아요.
네.
솜을 이 양쪽 콧구멍 안에 딱 넣으세요. 넣고 난 다음에 비중격을 향해서 코 날개를 누르셔야 돼요. 코 날개를 비중격을 향해서, 그렇죠.
양쪽 부위, 네.
어, 비날개를, 비날개라고 날개를 비중격을 향해서 이게 피가 멈추는 안 멈추는 이렇게 떼지 마시고 최소한 오 분 이상, 십오 분 정도 누르라 하거든요.
네. 음.
계속 누르고 계셔야 돼요. 이게 대부분 누르라 하면 이 피가 멈췄나 안 멈췄나 몰라 또 솜을 뺐다가 다시 이러, 이러면 우리가 수액을 뺄 때 이 피가 멈췄나 뭐 넣었다 뺐다 하는 거 똑같아요.
<laughs> 예.
절대 지혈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지혈을 시키면 그냥 꾸준히 누르고 있으면 돼요.
네. 오 분 동안 상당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 그렇죠. 그렇죠. 오 분이 꽤 긴 시간이고 교과서상 십오 분을 누르라 하거든요. 십오 분이 엄청 긴 시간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계시면 돼요. 누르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멈춰요.
음.
멈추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코피가 나면, 코피가 나면 이게 대부분 보면 이게 피도 아까워서 뭐 이렇게 삼키는 분도 <laughs> 있어요. 이렇게. 근데 사람 몸에 혈관에서 밖에 나는 피는 다, 다 자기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가볍게 뱉으시면 되고, 그리고 피가 나면 이렇게 고기를 막 이렇게 드신 분도 이렇게 있거든요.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뱉어내셔야 되는.
이렇게 드신 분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 안 나오게 하려면 뒤로 젖혀야 되잖아요.
그러죠. 그러죠. 이게 드시는 분도 나쁜 건 아닌데, 이게 약간 이 몸을 코피에 나면 가장 중요한 건 진정하는 거예요.
예.
호흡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면 산 혈압이 안정이 되거든요.
음.
그러면 이 교감신경 항진이 좀 깔아앉아요.
네.
그러면 대부분 그 자체만도 코피가 멎은 게 이로 많거든요. 아, 코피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아, 좀 안정을 취하는.
네.
그래서 코피 나신 분한테 안정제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을 취하는 첫 번째예요.
음.
두 번째는 이게 화장지를 하지만 없으면 화장지 넣어야 되겠지만 화장지는 이게 피를 흡수해 버리니까 이게 압력 효과가 떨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솜 있잖아요. 솜을 넣으세요. 솜을 넣고 양쪽 날개를 지긋, 지긋하게, 지긋하게 오 분 이상, 한 십오 분 정도 누르면 좋겠는데 누르시고 넘어오잖아. 티 넘어온 피를 뱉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 코피를 멈추게 하시려고 콧등을 막 이렇게 누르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거든요.
네.
실제는 혈관 얘가 있는 게 아니라 혈관 코 안쪽에 있잖아요.
예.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게 누르는데 혈관이 눌러지지 않거든요. 뼈가 있기 때문에.
네. 코 위쪽을 누르는 것은 전혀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그 대신에 이렇게 얼음 같은 거 있죠.
음.
얼음주머니 같이 냉찜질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면 혈관이 수축하게 돼 있거든요.
냉찜질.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온도 변화에서 수축하기는 괜찮아요. 이게 목 뒤에 가벼운 얼음찜 해줘도 괜찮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제일 좋은 것은 직접 혈관을 누르는 거예요.
음.
누르는 거기 때문에 비중격에서 피가 나는 거예요. 그 부위만 누르면 돼요.
네.
누를 때 그렇죠.
오 분 이상.
오 분 이상. 어, 이것이 뭐 엄청나 생각 또 떼면 또 피나거든요.
<laughs> 예.
아, 그럼, 그러면 이게 또 코만 자극만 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도 피가 지혈이 안 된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대부분 지혈이 돼요. 그런 경우는. 그래서 집에 오면 이비인후과 오셔서 실제로 큰 혈관이 노출되는 거 확인해야 돼요.
네.
실제로 큰 혈관이 노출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그 혈관 부위만, 그 혈관 부위만 국소적으로 이렇게 꺼진 마취를 해가지고 그 부위만 이렇게 소-, 전기 소작술을 해주거든요.
음.
해주면 이 혈관이 노출된 혈관이 새살이 올라오면서 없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사람이 코피가 나잖아요. 놓으면 이 코피는 원래는 점막 밑에 있는 혈관이 노출돼서 피가 나는 경우거든요. 그러면 이 사이에는 약간 염증 반응이 일어나요. 이 세균이 약간 들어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염증이 깔아앉고 새살이 다시 올라와야 돼요. 이 기간이 최소한 일주일 이상이 걸리거든요.
일주일. 네.
그러니까 코피가 멈춘다 해서 이게 나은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최소한 건조 안 하게끔 코에 보습제를 최소한 일주일 이상 발라주는 거예요. 하루에 최소한 두 번 이상.
네.
또 이런 경우에는 보습제를 바르라고 시켰어요. 우리 환자분한테 시켰는데, 음, 그리고 면봉으로 바르라고 시켰어요.
코 주위에 보습제를 바른다는 거죠? 예. 아, 코 안쪽을 바른다는 거네요?
시켰는데, 음, 그래서 바른데 계속 피가 난다고 그래요.
네.
그러면 어, 선생님 어떻게 코를 한번 궁금해서 어떻게 한번 바르셨어요?
음.
물어봤는데 꼼꼼하게 바른다고, 꼼꼼하게 바른다고 이 면봉으로 안쪽을 계속 이렇게 후비면서 바른 거예요.
아, 후, 후비듯이. <laughs>
그러면 이 점막이, 점막이 엄청 부드러운 점막이거든요.
네, 점막이 다칠 수가 있겠군요.
그래서 그러죠.
음.
많이 상처를 받거든요. 그래서 이 바를 때, 바를 때, 이 바를 때 면봉으로 바를 때더라도 입구만 가볍게 바르면 돼요.
음.
왜 앞에만 바르도 뒤에까지 발라지냐면 코 안에는 작은 솜털들이 있어요.
네.
이 솜털 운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만 조금만 발라도 뒤쪽까지 저절로 발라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생해서 뒤쪽까지 바를 필요도 없고 앞에 쪽만 가볍게 이렇게 발라주게 되면 뒤쪽까지 바르는 효과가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에 하루에 두 번 이상 최소한 일주일 이상, 보통 저는 이 주 정도 바르라 하거든요.
네.
그리고 꾸준히 이렇게 습도를 유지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이 코피가 나는 상황은 대부분 가장 많은 게 뭐 맞아요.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고 이러면 우리가 입술이 트고 입이 마르듯이 코도 마르는 거예요.
네.
콧물이 하루에 일 점 오 리터가 흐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피가 자주, 자주 나시는 분들은 물을 좀 자주 드셔야 돼요. 특히 요즘 같이 이렇게 이런 시대에서는 그 따뜻한 차 있죠.
네.
따뜻한 차.
네네.
따뜻한 차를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마시는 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런데 아이들은 물을 잘 안 마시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자주 마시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시작할 때도 뭐 자녀가 코피가 났을 때 어떻게 해주는 것이 좋은가 질문을 했었는데 일단 뒤로 젖히는 것은 별 효과가 없고 솜으로 어, 막고 양쪽을 약간 누르는 거.
음, 네. 뭐 효과가 많지는 없어요. 아니, 그리고 그래서 대, 그렇죠. 간단하게 그렇죠. 솜으로 눌러주고 한 오 분 이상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고 그다음에 이비인후과 오셔가지고 코 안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이 코는 코가 하는 일은 온도와 습도를 맞춘다 했잖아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세균, 이제 미 먼지나 이렇게 바이러스 걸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코는 작은 솜털이 있어요. 솜털.
네.
이 솜털이 열심히 일하면 일할수록 코가 편해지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코가 편해지면 목이나 후두는 당연히 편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가 계속 건조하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코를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일단 코가 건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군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오늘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